한 분 소개할 때 박수로 환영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예, 기독교 교회 협의회 총무님 김동완 목사님, 예, 오셨습니다. 예, 기독교 장로회 총회장님이신 유재천 목사님 남원에서 오셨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군산 시장님이신 김길준 시장님, 예, 오셨습니다. 예, 최영석 국회의원님 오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또 강준호 전 의원님 오셨습니다. 또 송시환 도의원님 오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복음교회를 꼭 사랑하고 참 복음교회를 많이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그러신 전택구 장로님이 꼭 여기에 그 노구를 이끌고 참여하시려고 그러셨는데 몸이 불편해서 여기에 참여를 못 하신다고, 예, 그렇게 애석한 영을 보내오시고 축하한다고 하는 말씀, 예, 이렇게 보내주셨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또 그리고 제주에서부터 서울, 부산 여러 곳 또 각 교회, 예, 여러분들, 여러분들이 참여해 주셔서, 예, 함께 하시니까 참으로, 예, 감사를 드립니다. 예, 이제 군산 시장님이신 김길준 시장님 나오셔서, 예, 축사 말씀해 주시겠습니다. 이리 올라오세요. 시장님, 이리 올라오세요. 이리 올라오세요. 아, 이 마이크 있어요?
저 삼 개월 전에 지난 유월 이십칠일 날 여러분이 정의와 진리와 그리고 선의 행정을 해가지고 이 지역에 그리고 나아가서는 이 땅에 하나님 나라를 세우라고 군산 민선시장으로 뽑아준 김길준입니다. 이 자리에서 오늘 복음교회 육십 주년 기념대회를 진심으로 진심으로 축하해 마지 않습니다.
항상 예수를 바라보며 민족을 바라보며 이 나라 민족의 소망인 민족 통일을 위해서 기도하시고 노력하시는 여러분들에게 이 자리를 빌어서 이십팔만 군산 시민을 대표해서 감사와 위로의 말씀을 드리는 바입니다. 지금 이 시대에 살고 있는 우리 한민족에게 내려진 소명은 올바른 변화와 개혁을 통해서 이 땅에 하나님 나라를 세우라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것을 위해서는 먼저 통합과 화해의 정치가 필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우리는 분단 오십 주년을 맞이하고 그리고 이미 분단의 고난을 겪은 전 세계의 모든 나라가 화합과 통일을 이루었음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아직까지도 지금 통일을 갈망하고 소망하고 있는 그러한 안타까운 실정에 놓여 있습니다. 우리는 오십 년 전에 우리 민족과는 아무런 관계도 없이 오로지 타의에 의해서 큰 세력들의 싸움에 의해서 우리 민족은 아무런 죄도 없이 이 분단을 해가지고 오십 년 동안을 이렇게 고생을 하고 있습니다. 이와 같이 우리 국민과는 아무런 관계도 없이 우리에게 분단이라고 하는 역사적인 시련과 고난을 안겨주었지만은, 그러나 통합은 이제 분단을 시킨 사람들은 아무런 책임도 지지 않고 우리 민족의 몫으로, 우리들의 몫으로 지금 남아있습니다. 그래서 이 통일을 여러분들 기독인이 앞장서서 이루어 줄 것을 믿고 또 반드시 여러분 기독인이 우리나라 통일의 큰 역사를 이룰 것으로 저는 확신을 합니다. 아무쪼록 우리 민족의 소망인 화합과 민족 통일을 위해서 지금 여러 가지로 이 통일과 화합을 방해하고 여기에 장애가 되는 그러한 일들이 이 땅에 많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지역 간의 갈등, 계층 간의 갈등, 이런 것들을 우리는 하루속히 해소를 해가지고, 그래서 여러분들이 오늘 이렇게 이 자리에 모여서 대화합과 대통합으로 이렇게 이 잔치를 베풀고 있는 것입니다. 이 뜻을 받들어서 나는 먼저 이십팔만 이 군산 시민의 화합과 통합에 앞장을 서고 그 기운이 전국으로 울려 퍼져서 이것이 이제 남한 전체의 지역 간 계층 간의 통합과 화합으로 이루어져서 그 힘이 이제 저 백두산 압록강까지 퍼져서 우리의 소망인 민족통일을 이룩하는데 저와 여러분이 함께 나아갈 것을 굳게 다짐을 하면서 이 기념대회를 다시 한번 이십팔만 시민의 이름으로 축하해 맞이합니다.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이제 김동완 엔씨씨 총무님 나오셔서 예, 축하 말씀 해주시겠습니다.
기독교 대한복음교회 창립 육십 주년을 맞이하여 기념대회를 개최하신 총회장 오충일 목사를 비롯해서 교단본부 여러분들과 대회에 참석해서 함께 기쁨을 나누시는 교우 여러분들을 성부와 성신과 성령의 이름으로 축하를 드립니다. 백 년이 조금 지난 한국 기독교 역사 속에서 복음교회가 갖는 의미는 특별한 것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첫째로 신앙은 복음적이고 생명적이어라는 정신은 당시에 시대 상황이 교회 상황 속에서 한국교회를 올바로 세우기 위한 소중한 선언이었다고 생각을 합니다. 천구백삼십오 년대 일제의 가혹한 식민통치에 의해 초기 한국교회가 가졌던 역사에 대한 책임적 존재로서의 신앙 형태는 퇴색하고 신비적이고 피안적인 신앙 형태가 지배했던 시기에 복음교회가 이런 때에 복음적이고 생명적인 신앙을 세우기 위해 출발한 것은 너무나도 아름다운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두 번째로 신학은 충분히 학문적이어라는 정신은 외국 선교사들에 의해 주도되었던 시대에 학문적인 형태를 한국 교회의 신학체계에 새로운 체계를 세우는데 충복한 말씀이어서 우리 모두에게 신학은 충분히 학문적이 되도록 인도해준 복음교회 선언은 지금에도 대단히 중요한 정신이라고 생각합니다. 세 번째로 한국교회는 한국인의 자신의 교회 이해라는 정신은 참으로 우리들에게 민족 주체적인 생각과 한국인 스스로의 고백을 한국인 교회에 세우는데 그 중요한 의미를 주는 생각이었다고 생각합니다. 외부의 지원 없이 한국인 스스로의 교회라는 깨달음을 가지고 복음교회를 이끌어오신 선각자된 교단 여러분들, 교회 여러분들, 교우 여러분들을 진심으로 축하합니다. 최근에 한국기독교사회문제연구원에서 각 교단별로 통일 문제에 대한 의식조사를 했던 적이 있습니다. 특별히 엔씨씨 가맹교단 여섯 개 교단 중에 그래도 이런 문제 가장 앞장을 서셨다고 생각하는 기독교 장로회보다도 통일 문제에 교인들의 의식이 가장 높은 교단이 여러분의 교단인 것을 축하드립니다. 오늘 이런 귀중한 예배에 헌금을 하셔서 북한 수재민을 당한 기독교도 연맹에 전해주신 것보다 여러분들의 사랑과 그리고 민족통일 의지를 보여주신 것이라고 생각하고, 제가 오늘 여러분들의 이런 뜻깊은 자리에 더 좋은 선물을 드렸으면 좋겠습니다만은 북한 기독교도 연맹 강영선 목사님으로부터 한국기독교교회협의회에 보내온 북한산 십자가 하나를 가지고 와서 이것을 여러분 총회장님에게 전해드리는 것으로 축사를 대신하려고 합니다. 이 뒤에는 희년, 조선, 평양 이런 글자가 새겨진 태백산 백두산에서 만든 십자가입니다. 우리 총회장님이 이걸 받으시고 여러분의 교단이 그런 조사를 통해서 나타난 대로 통일에 가장 앞장서는 교단이 되셔서 성령 충만한 가운데 민족 통일을 이루시기를 축원합니다.
기독교 장로회 총회장님 유재천 목사님 한 말씀 해주시죠.
존경하는 총회장님, 그리고 육십 회 총회 회원 되신 여러분, 그리고 산하 교회에서 참여하신 여러 성도님들 위해 하나님의 은총이 함께 하시기를 축원합니다. 그동안 교단이, 교단이 우리에게 보여주신 선교 협력과 우정에 깊은 감사를 항상 저희 교단은 가지고 있습니다. 이 시간 한국기독교장로회가 보내는 평화의 인사를 우리 복음교단 여러 성도들 앞에 부족한 종이 전해드립니다. 특히 우리 양 교단은 지나온 세월 동안 조국의 민주화와 통일을 위해 사심없이 공동으로 노력해왔고, 특히 증경총장이신 조영술 목사님께서는 교파 간의 격식을 초월해서 고난을 같이 해 주셨습니다. 그 교단을 시, <clears throat> 생각해 볼 때 항상 신앙의 선을 분명히 긋고 확실한 색깔을 나타내는 무지개의 일곱 색 가운데 한 색깔을 담당한 교회라고 늘 생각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의 이러한 노력을 통해서 우리 민족이 하나가 되는데 큰 힘이 되어 있다고 우리뿐 아니라 모든 다른 교단에서도 생각을 같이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앞으로도 우리의 우정을 더욱 강화하고 더욱 깊어지기를 바랍니다. 저희 교단이 금년 총회 주제를 막힌 담을 헐고 화해하는 공동체로 정했습니다. 이 주제는 온 교회의 주제요, 모든 교회들의 주제라고 믿습니다. 앞으로 서로 힘을 합하여 남북의 담을 헐고 교파 간의 담을 헐어내고 화해하는 공동체를 만들어 갔으면 하는 간절한 생각입니다. 근본 그 교단은 날로 세속화되어가는 이 사회 앞에 훌륭한 주제를 내거는 것 같습니다. 이 주제는 우리 모두 옷깃을 여미고 제창을 해야 할 주제라고 생각합니다. 이제야 우리는 겨우 눈을 뜨기 시작했습니다만 통일 문제에 있어서도 우리들은 같이 손을 잡고 같이 힘을 합해서 이제 우리는 통일에 장애되는 반통일 세력들과 싸워야 할 중대한 책임이 우리에게 맡겨졌다고 생각합니다. 양 교단은 어느 교단과도 비길 수 없는 돈독한 우정을 가지고 지금까지 지내왔습니다. 앞으로도 계속 그렇게 되기를 간절히 바라며 이 대회가 성공적으로 이끌어지고 우리 한국교회의 크나큰 빛으로 나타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감사합니다.
이제 최영석 의원님 나오셔서 예, 잠시 말씀해 주시겠습니다.
시장께서 여기서 해서 저도 여기서 하겠습니다. 에, 오늘 우리 기독교 대한복음교회 육십 주년 기념대회를 진심으로 축하드리고 전국에 계시는 성도 여러분께 하나님의 축복이 가득하기를 축원드립니다. 천구백삼십오 년, 그러니까 일제 때, 암울했던 시대 때 우리 복음교회가 창설이 됐습니다. 그로부터 십 년 동안 복음교회는 민족 기독교로서 주체적인 자주성을 가지고 이 나라 해방에 앞장섰고 독립운동에 앞장서서 꼭 십 년 만에 조국이 해방이 됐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 십 년 후에는 우리나라 건국에 또 많은 공로를 끼쳤고, 아까 총회장님 오충일 목사께서 말씀드렸지만은 힘은 크지 않고 수는 많지 않지만 그러나 성도 한 분 한 분이 또 우리 복음, 복음교회 지도자 한 분 한 분이 모두 애국을 하셔서 이 나라 건국의 초석을 이루었습니다. 그 뒤에는 자유당 반독재 투쟁에 앞장서 주셨고 삼십이 년 동안의 군사정권의 정의를 위해서 민족의 주체성을 위해서, 민족의 미래를 위해서 그 반독재 군사문화의 투쟁에 앞장서 주셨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만큼이라도 이 땅의 민주화를 이룩하는데 기여하신 하록교단이 저는 복음교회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는 복음교회 육십 주년 환갑을 맞이했습니다. 저는 분명히 이 자리에서 예언하기를 복음교회가 창설된 지 십 년 만에 조국이 해방된 것처럼 복음교회가 육십 년 환갑을 맞고 나서 십 년 만에 이천오 년까지는 반드시 우리나라가 통일이 된다, 이렇게 확신에 맞지 않습니다. 그것은 엔씨씨의 우리 김동완 목사님, 총무 맡고 계시는 김동완 목사님께서도 조사해서 말씀을 하셨습니다만, 저희 정치하는 사람들이 부끄럽게나마 정말로 복음교회를 존경하고 또 복음교회를 사랑하는 소위에는 이 복음교회는 민족의 미래를, 우리 조국의 소명인 조국 통일을 위해서 가장 앞장서고 있다고 하는 그러한 사실, 민주화를 이 땅에 뿌리내리게 하고 통일을 이룩하는데 앞장서는 교단이라고 하는 사실에 대해서 저는 만강의 경의를 표해 마지 않습니다. 예, 창설된 지 십 년에 조국이 해방된 것처럼 환갑을 맞이하고 십 년 만에 우리 조국이 또 한번 통일이 될 수 있도록 여러분 모두 많은 기도해 주시기를 간곡히 부탁드리면서, 저희 정치권에서도 여러분들한테 미움을 받고 있는 정치인이지만은 그러나 더욱 열심히 노력하고 성실하게 저희들이 활동을 하고 온갖 모략과 중상과 온갖 박해와 온갖 어려움을 딛고서 반드시 이 땅에 민주화를 정착시키고 조국의 통일을 이룩하는데 저도 한몸 살겠다 하는 말씀을 이 자리에서 드리면서 제 인사를 가름합니다. 감사합니다.